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날마다 쏟아져 나오는 신작들 속에서 어떤 게임을 먼저 할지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출시한 신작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귀엽고 앙증맞은 닭을 키워보세요. 이닭저닭 키우기는 신나게 터치해서 알을 깨고 달걀을 판매해 목장을 성장시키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알을 터치해 닭을 얻고 똑같이 생긴 닭을 합성해 더 높은 등급의 닭으로 만들어 나가면서 달걀을 회수하고 손님에게 판매해 목장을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네요. 획득한 코인으로 판매, 부화속도, 알깨기 데미지와 같은 능력을 업그레이드해 좀 더 빠르게 알을 깨고 합쳐 새로운 닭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랭크업으로 초기화를 할 수 있고 초기화 후 닭의 레벨이 증가해 더 빨리 새로운 닭을 획득할 수 있네요. 보상형 광고 외에는 별다른 과금 요소가 없어 무과금으로 즐길 수 있으며 중독성 있는 clicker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손쉽게 성장 가능한 방치형 RPG 블레이드 키우기는 메인 스테이지와 다양한 던전을 모험하고 파밍해 캐릭터를 육성하는 모바일 RPG입니다. 우연히 전설의 검을 발견한 평범한 약초꾼이 용사로 성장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가이드 미션에 따라 플레이를 진행하며 속도감 있는 전투와 시원시원한 이펙트로 성장의 재미에 보는 맛을 더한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십 종의 스킬을 획득하고 자유롭게 사용하면서 강화석 던전, 펫 던전, 문양 던전과 같은 다양한 특수 던전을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승급 던전을 통해 캐릭터 스킨을 무료로 획득할 수 있네요. 이외에도 길드 시스템과 PVP 및 아레나와 같은 콘텐츠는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보상형 광고와 패키지 및 재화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으며 보는 맛이 있는 방치형 RPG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궁극의 농구게임 미니 바스켓볼은 캐주얼하면서 누구나 쉽게 농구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전후반으로 나누어 짧은 시간 동안 공격과 방어 시에 바뀌는 3개의 버튼을 활용해 경기가 진행되며 슛을 할 때에는 움직이는 화살표가 초록색일 때 손을 떼면 골이 되는 심플한 방식이지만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워 실제 경기를 하는 것과 같은 스릴을 느낄 수 있네요. 게임에서 승리하고 팩을 열어 골드와 선수 카드를 획득하고 선수를 육성하고 배치해 나만의 팀을 만들고 성장시켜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다른 플레이어와 대전하는 1대1 모드와 덩크를 하고 상금을 얻는 슬램덩크, 랭크에 도전하는 토너먼트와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뽑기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으며 간단한 조작 방식으로 전세계 플레이어들과 농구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주사위와 주먹으로 풀어나가는 스토리 보드게임 하이드앤시크는 주사위를 이용한 보드게임과 턴제 전투를 접목한 모바일 보드게임입니다. 하루아침에 지명 수배범이 되어 도망치는 지킬 박사의 조수 케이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어두운 분위기와 세계관을 그대로 계승한 지킬 앤 하이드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카드를 이용해 지정된 턴 안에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카드 사용 시 AP가 줄어들어 모든 AP를 소모하면 턴이 종료가 되는 방식이며 이동 도중 시민을 만나면 대화를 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경찰과 마주치면 전투가 진행되네요. 전투는 타임라인상에 적의 공격 시기가 표시되어 공격 및 방어를 적절히 사용해야 하는 전략이 필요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진입 시 티켓을 사용하고 소비된 티켓은 6시간마다 모두 충전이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스토리 진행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경찰과 폭력배들의 추적과 위협에서 벗어나 주인공을 둘러싼 비밀을 밝혀나가는 재미가 있겠네요. 보상형 광고 및 패키지와 재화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으며 스토리가 볼만한 새로운 스타일의 보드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초밥 요리사가 되어보세요. 쿠마 초밥바는 초밥을 만들고 레스토랑을 운영해 성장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가업을 물려받아 고대부터 전해져 내려온 신비한 초밥 만들기 기술을 배워나가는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손님이 원하는 요리를 확인하고 순서대로 재료를 선택해 요리를 만들 수 있으며 손님들이 식사 후 계산한 돈을 모아 레스토랑 운영을 도와줄 동물들을 고용하고 손님의 취향을 만족할 수 있도록 레스토랑을 꾸며 최고의 초밥 요리사가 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포스터를 터치해 가게 홍보를 하고 새로운 손님을 끌어들이며 요리를 만드는 레스토랑뿐만 아니라 회전 테이블을 통해 오프라인에서도 재화를 획득할 수 있고 동물들과 대화하고 새로운 의상, 가구를 획득 가능한 직원실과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지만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며 오프라인으로도 즐길 수 있는 힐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만의 집을 꾸며보세요. 포켓러브는 귀여운 가구와 장식으로 나만의 집을 꾸미는 힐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아바타와 짝꿍, 펫을 선택하고 새 집에서 짐을 풀면서 게임이 시작되며 집 주변에 쓰레기를 주워 골드를 모으고 정기적으로 오는 택배에서 선물을 획득할 수 있네요. 그리고 새 방을 구매해 늘리면서 상점에서 다양한 가구를 구매하고 배치해 다양한 테마의 방을 꾸미는 재미가 있으며 집과 캐릭터를 꾸미고 사진을 찍어 친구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션을 완료하거나 가구를 구매하면 레벨이 오르고 더 좋은 보상과 가구 및 의상을 구매할 수 있네요. 그렇지만 택배 배송을 확인하는 시간이 길고 광고를 많이 봐야 하는 시스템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상형 광고 및 과금 요소가 있으며 꾸미기만 해도 레벨이 오르는 힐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
약탈 액션 MMORPG 에루아 사가는 위기에 빠진 에루아 대륙을 무대로 펼쳐지는 호쾌한 3D 액션 RPG입니다. 시련을 가져온 악마 세력을 물리치고 세상의 평화를 가져올 영웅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3명의 캐릭터를 편성하면 전투가 시작되며 방향키와 공격 및 회피, 스킬 버튼을 사용한 수동 전투와 자동 전투 및 배속 전투를 진행하면서 캐릭터 교체와 스킬을 활용한 심플한 조작 방식으로 누구나 부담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더 캐릭터를 지정해 캐릭터 버프를 획득할 수 있고 친구 캐릭터를 지원 영웅으로 편성하면 함께 전투를 진행할 수 있네요. 그리고 캐슬 시스템을 통해 성을 업그레이드하여 재료를 수집하고 다른 플레이어의 성을 공격해 자원을 약탈할 수 있는 토벌 시스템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도전의 탑, 팀대전, 월드보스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지만 매번 팀을 별도로 편성해야 하는 불편한 부분과 뽑기에 필요한 재화 획득이 쉽지 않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패키지 및 재화 구매를 위한 과금 요소가 있으며 고전 게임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RPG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새롭게 출시한 신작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지루한 일상 속 새로운 모바일 게임을 찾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